목사지만 목사로 살지 않습니다.
직장을 잘리더라도
잘리게 되면 잘리는 거죠.
자, 예배에서 마지막 질문입니다. 교회 밖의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거 질문이 또 쉽지는 않은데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라 지구에서 사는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는 완벽하게 성화될 수 없다는 의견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지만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그 예수님의 분량까지 이 지구에서는 이룰 수 없다고 인간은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세상에서도 그리스도의 삶은 발버둥을 치는 예배자님의 말씀처럼 삶을 살아야 되겠지만 여전히 나는 죄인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되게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00% 되긴 어렵지만 100%를 향해 노력하자.
가야죠. 네.
저는 비슷한 질문이지만 여기에 대한 대답은 또 다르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확히 다시 한번 질문을 말씀해 주세요.
교회 밖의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그렇죠. 삶에 대한 모습인데 우리가 늘 얘기하는 예배가 삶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 진짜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몸부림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예요. 저는 목사지만 목사로 살지 않습니다. 진지하게. 내가 목사다. 내가 목사기 때문에 이렇게 산다. 라고 살지 않아요. 저는 그리스도인으로 삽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목사라서 저렇게 사는구나 라고 했을 때 저는 목사가 아니어도 이렇게 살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질문합니다. 그럼 당신은 목사면 그렇게 살 거고 목사가 아니면 이렇게 안 살 겁니까? 그럼 어떻게 사는 모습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냐라고 했을 때 제가 늘 가지고 사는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선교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선교하는 삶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사는 삶, 예배하는 삶, 삶의 예배는 뭐냐면 선교하는 삶입니다. 날마다 죽기에 힘쓰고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려내는 것. 선교라고 해서 꼭 비행기 타고 해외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내가 처한 장소에서 나를 죽여서 복음을 전하는 삶, 그리스도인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주신 말씀을 좀 들으니까 좀 더 궁금한 게, 사실은 특수한 상황에 계신다고 볼 수도 있긴 한데 일반인들은 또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직장에서의 삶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도 같이 겪는 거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게 손해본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것이 회사의 이익과 반할 때가 있거나 혹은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가 또 생기긴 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어떠한 포지션을 취하는 게 이제 좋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방법일까, 이런 것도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 얘기 진짜 듣기 싫었어요. 전도사님은 또 어떤 목사님은 직장생활 안 해봐서 모르잖아요. 이런 얘기를 정말 듣고 싶지 않았어요. 전 이제 사례비를 받기 시작해서 이제야 투잡을 안 하지만 지금까지 20대 중반부터 10년 넘게 사역을 하면서 계속 투잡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안에서 내가 목사임을 밝히지 않았던 적도 있고, 심지어는 그리스도인임을 물론 삶에서 드러나겠지만 대놓고 누구에게 나 예수 믿어 라고 얘기하지 않고 똑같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근무를 해본 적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뭘 하기 힘썼냐면 복음 전하기 힘썼어요. 손해를 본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건데 무조건 다 손해를 봐야 되는 것이 아니고 무조건 다 그냥 예수 믿으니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지혜예요, 지혜. 그때그때 그 상황에 맞춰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진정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면서 늘 깨어 있다고 한다면 그 상황에 맞춰서 지혜롭게 예배하는 삶을 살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때로는 회식 자리도 가야 되고요.
음,
때로는 남들이 하는 거 다 해야 되고요. 야근도 해야 되고요. 야근하면서 수요예배도 못 나올 수 있고요. 어쩌면 그 직종에 따라서 주일 예배도 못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지혜롭게.
지혜롭게.
잘 빠져나가셨네요. 제가 배틀을 붙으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아, 네.
질문을 주셨을 때 그리스도의 삶은 선한 그 도덕적인 윤리적으로 그 높은 수준의 그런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실 줄 알고 제가 이 여러 가지를 생각해 왔었는데 또 잘 빠져나가시네요.
음,
그러면 제가 하나 질문을 재미로 한번 드려볼게요.
아, 네.
아까 MC님이 말씀하신 그게 저는 이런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이런 약간 두루뭉실한 얘기보다 공무원이 그 안에서 내부 고발을 했어, 양심상. 근데 직장이 잘 잘리게 된다.
음,
약간 이런 고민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의 그리스도인에 대한 양심으로서 분명히 이건 회사 측에서는 이득이 되고 회사라는 그 공동체가 필요한 조건이지만 나의 공동체 또 다른 교회 공동체 입장에서는 반하는 게 왔을 때 어떤 선택을 해야 하나라는 고민을 분명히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가 늘 얘기했듯이 우리는 개혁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잖아요. 개혁하는 삶을 살아야 되죠. 근데 그 개혁의 밑받침이 성경인 거고, 성경적이지 않을 때는 남들이 다 아니라고 해도 그것이 손해를 끼친다 할지라도 과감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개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직장을 잘리더라도
그렇죠. 직장을 잘리더라도 사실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직장은 돈을 벌기 위한 곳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곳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곳이라고 해서 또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복음을 전하러 갔으니까 복음만 전하고 일을, 이게 아니죠. 복음을 전하는 수단이 열심히 일을 하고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님 주신 달란트로 인해서 최대한 능력을 뽑아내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성경 보고 많대요. 성경 보고 큐티하고 일하는데 이런 거 좋아할 오너 하나도 없고 잘못된
네.
음,
거고요. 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거기로 보내신 이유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눈치를 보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잘리게 되면 잘리는 거죠. 그럼 하나님 다른 곳으로 또 인도하심이 있겠죠.
음, 음.
잘리십시오.
잘리십시오.
잘리는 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아주 좋은 멘트로 질문을 마무리하고, 자, 두 번째 시간에는 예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콘텐츠에는 어떤 이야기로 돌아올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도 모를 당신의 신앙생활, 한 번 살 인생
제대로 살 시간도 부족합니다.
제대로 살 시간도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